자, 그럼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놀아보니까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대.
네, 네,
그리고 이렇게 직선이 있대.
네,
이거에 두 교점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네.
네.
그럼 교점하면 뭘 해야 되지? 두 개를 어, 연립해 줘야 되는 거지.
그 두 개 연립해야죠. 네,
그치? 그래서 연립해 줘야 되는 건데 그 교점의 x좌표가 각각 일과 사라고 되어 있네.
사. 네,
어, 이해돼요? 여기까지?
네, 이해돼요.
어, 그렇다면 이제 문제는 다 풀렸네. 어떻게 풀면 되겠어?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삼 엑스.
네,
이것이 일단 한쪽으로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지?
네,
요거 더하기 b는 영 이렇게 돼.
네,
근데 이 교점의 x좌표가 일하고 사래.
네.
그럼 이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사하고 같아야 된다는 이야기야.
아,
이게 그러지 않을까?
네, 그래요.
그럼 이제 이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사는 영 이렇게 되는 거지.
아, 네.
그치? 따라서 b는 어, 뭐 사가 되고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.
아, 사. 마이너스 이. 아, 이렇게 푸는 거구나.
근데 이제 어, 요거의 그래프하고 이거의 또 요 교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한댔는데 여기서부터는 할 수 있겠어요?
네, 네, 여기서부터 할 수 있어요.
음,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구해주면은 문제가 해결이 되겠지. 그치?
아,
그래서 이제 마저 한번 심심하니까 구해본다면 x제곱 어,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거든.
네, 네,
그러니까 이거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되지? 그 다음에 이렇게 슉 넘어와서 플러스 육이 되지.
네, 플러스 육. 네,
그래서 이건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지.
네,
어, 따라서 x는 이 또는 삼이 되는 거거든.
네,
근데 요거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더하기 삼 해서 오 하고 답이 나오지.
네. 아, 네.
그치? 음, 그래서 해설하고 조금 달리 풀었는데, 음, 네가 아는 걸로 얼마든지 해결이 될 수가 있어.
아, 이해됐다. 네,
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어려운 거는 해설을 참고를 할 때 답을 참고하는 거지 풀이 과정은 얼마든지 다를 수가 있다.
네.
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네.
아, 네.
이해돼요?
네, 이해됐어요.
음.